오늘은 이사야 28장 23절에서 29절까지 말씀 묵상합니다. 28장 23절에서 29절 말씀 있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어라. 자세히 내 말을 들어라. 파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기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하였으면 소회향을 뿌리며 대회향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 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소회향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회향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향은 작대기로 떨고 대회향은 막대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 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나니 이도 만군의 여호와로부터 깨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계획. 28장 말씀은 에브라임, 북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유다의 교만에 대한 엄중한 심판에 대한 경고와 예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말씀 중에 차분하고 지혜로운 농부의 비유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하나님은 무작위로 혹은 즉흥적으로 심판하거나 맹목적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농부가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추수하는 모든 과정에 분명한 목적과 순서 그리고 적절한 방법이 있듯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자기 백성을 다루시는 하나님께도 분명한 경영과 방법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다는 거죠. 주의 언약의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일은 재앙과 파괴의 목적이 아니라 평안과 미래의 소망을 주기 위함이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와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의 회복에 맞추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농부들이 농사를 짓는 모든 과정에도 그 과정, 질서가 있고 합당한 이유가 있는 것처럼 그보다 훨씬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지혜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이죠. 23절에 넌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어라. 자세히, 이게 중요해요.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고 강조하십니다. 말씀을 자세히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내 목소리잖아요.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어라. 하나님의 음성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 모든 시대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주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진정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겠죠. 선지자는 직접 하나님의 음성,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또 들은 말씀을 그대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혹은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이 아니라면 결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겠죠. 선지자, 즉 기록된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 사람은 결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없겠죠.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이죠. 성경 말씀이 진정 하나님의 말씀인가? 그 말씀을 전하는 종들도 마찬가지죠. 거짓 선지자들이 과거에 있었듯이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분과의 인격적인 교제 만남도 없는 사람들이 목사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고 지식으로 전하려고 하는 인간의 생각을 접목시켜서 자기의 생각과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려고 하는 이런 설교들도 오늘날 많죠. 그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있는 그대로 묵상하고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늘 강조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성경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성경 말씀이 어려우십니까? 그 이해가 안 됩니까? 근본적인 질문이 있어야 돼요. 내가 진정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인가? 특별한 해석이 필요하지 않아요. 어린아이들도 다, 초등학생도 그 말씀을 들으면 다 이해할 수 있게 기록하신 것입니다. 문제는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계시의 말씀이거든요. 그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세상에서 무슨 학박사라고 하더라도 엄청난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이해할 수 없고 순종하지도 않아요. 할 수도 없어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 사람들은 반드시 순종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게 돼 있어요. 말씀을 들으라는 의미는 듣고 깨닫고 믿고 순종하라는 의미를 포함하는 거예요. 매우 중요합니다. 듣기만 하고 끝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자, 우리는 매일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데 어찌 순종을 안 하겠습니까? 예수께서 하신 말씀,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1장 15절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13장 9절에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가 열린 사람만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신 거죠. 마지막 심판 임박한 때에 소아시아 일곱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마지막 심판 때에 교회들에게 내리신 명령. 계시록 2장 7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에요. 마귀와 싸워서 이기고 죄와 싸워서 이기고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먹게 하리라. 귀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24절 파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땅을 개간하여 고르기만 하겠느냐? 그러니까 농부는 씨를 뿌리기 위해서 먼저 굳은 땅을 기경하죠. 쟁기지는 땅 입장에서 볼 때 찢어지고 뒤집는 고통이겠지만 농부는 영원히 밭만 갈지는 않아요. 밭을 가는 이유는 씨를 뿌리기 위한 준비 단계일 뿐이죠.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고난과 시련을 허락하신 이유도 이와 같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의 밭이 너무나 길가와 같이 굳어져 있기 때문에 교만으로 단단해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환난과 심판, 징계라는 쟁기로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는 거예요. 파종하려기 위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심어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그 땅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기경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징계 심판과 연단의 목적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징계가 당시에는 고통스럽죠. 인내와 연단의 과정을 지나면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에게 징계와 시련을 당하게 하시는 목적이 무엇이냐를 분명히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다만 하나님은 감당할 만큼의 시련과 환난을 허락하시고 진심으로 자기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용서하시고요. 회개하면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의와 거룩함을 회복하게 하시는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목적 없이 우리를 괴롭히시기 위해서 시련을 주는 분은 결코 아니시라는 사실. 이건 분명하지 않습니까? 땅을 고르는 작업이 끝나면 곧 생명의 씨앗이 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잖아요. 길가, 돌밭, 가시떨기. 거기는 아무리 씨를 뿌려봐야 소용이 없어요. 열매가 없으니까. 씨를 뿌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열매를 얻기 위해서잖아요. 오직 좋은 땅, 옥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인내로 결실하게 된다는 사실. 그렇죠. 그래서 기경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환난과 시련은 마음을 옥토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어렵지 않죠. 씨를 뿌려서 열매를 거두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25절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하였으면 소양을 뿌리게 되고 대양 뿌리고 소맥을 줄줄이 심는다. 먼저 땅을 갈아서 고르게 한 뒤에 농부는 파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파종하면 열매를 거둘 수 없어요. 이때도 농부는 아무렇게나 하지 않죠. 종자의 크기와 특성에 따라서 종류에 따라 사려 깊게 행동합니다. 소회향, 대회향 같은 종자가 작은 것들은 지면에 뿌리고 반면에 이보다 종자가 큰 소맥과 대맥은 줄을 이어서 심거나 그 구획을 나누어서 심는다. 농부들이 다 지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밀의종 귀리는 가장자리에 심죠. 귀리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는 지나다니는 사람들로부터 동물들로부터 곡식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처럼 하나님께서 각 사람 각 민족을 다루시는 방법이 획일적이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 각 사람의 기질과 믿음의 분량 그리고 사명에 따라서 각기 다른 위치의 자리에 심는다는 거죠. 내가 지금 서 있는 자리, 내가 겪고 있는 상황은 하나님이 왜 나에게만 이런 어려운 자리에 나를 어려운 삶을 살게 하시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죠.
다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그에 합당하게 우리를 세우시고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줄줄이 신교할 곳에 정한 곳에 하나님은 우리를 정확히 배치하셨다는 사실. 각기 재능에 따라서 필요와 사명에 따라 각자의 위치에서 일하게 하시며 섬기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셨음을 인정하고 충성을 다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 빛의 열매를 맺어 나가는 거죠. 26절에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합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다. 농부가 언제나 밭갈이를 멈추고 씨를 뿌려야 할지 어떤 씨앗을 어디에 심어야 할지 아는 지혜는 어디서 왔나요? 어디서 왔습니까? 본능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씨를 뿌리고 열매를 거두는 농부에게도 이런 지혜를 주셨다면 하물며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다루시는 일에 대해서 얼마나 더 완벽한 지혜를 가지고 계시겠는가라는 질문이잖아요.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은 왜 지금, 왜 나에게, 왜 저에게만 이런 고통과 아픔을 주십니까? 라고 항변하기도 하죠. 그러나 때를 따라 씨를 뿌리게 하시고 비를 내리시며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분이 때를 따라 필요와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부르시고 연단하신다는 사실 인정하시나요? 때로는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상기시키며 때와 시기와 방법이 인간의 좁은 소견보다 월등히 뛰어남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경영은 내 지혜가 아닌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모든 하나님의 계획과 경영과 뜻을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하여 남기셨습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거나 시련과 환난의 때를 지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원망, 불평, 의심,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경건과 거룩함을 회복하는 일에 주력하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적당한 방법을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가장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게 하십니다. 다만 부지런히 선지자를 보내주시죠. 말씀을 들려주시지만 가르침 받기를 거절하고 자신의 방법과 뜻대로 선택함으로써 교만하고 완악한 것이요. 그래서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 것일 뿐이에요. 27절에 소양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고 대양은 수레바퀴로 굴리지 않는다. 소양은 막대기로 떨고 대양은 막대기로 떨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타작할 때보다 가벼운 농작물은 타작할 때의 모습이죠. 가벼운 농작물은 알갱이가 깨지지 않도록 막대기로 두들겨서 탈곡하고 반면에 보다 단단한 곡식은 수레바퀴와 말굽을 이용해 타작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농부들이 열매를 거두는 방법을 알고 있듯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향한 모든 일들, 각자에게 맞는 적당한 방법을 알고 가르치며 인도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과 믿음의 상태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연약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 감당하지 못할 수레바퀴와 같은 시련과 고통을 당하게 하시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각 사람의 믿음 분량과 성품에 딱 맞는 강도의 훈련 등을 통해서 우리의 죄악, 껍질이죠. 이 껍질을 벗겨내시고 알곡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배려이자 섬세한 사랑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사랑과 관심, 배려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28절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수레바퀴로 굴리고 그것을 말갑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적당한 방법으로 제 백성과 자녀들을 연단하셔서 열매와 알곡이 되게 하신다는 사실. 네, 연단의 목적은 알곡이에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는 거예요. 곡식을 빵으로 만들기 위해서 빻기는 하지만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 못 쓰게 하진 않죠. 네, 사람들도 그런 정도의 지혜는 갖고 있단 말이에요. 완전히 파괴하고 떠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타작의 목적은 껍질을 벗기는 거예요. 알맹이를 못 쓰게 만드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수레바퀴를 굴리는 강력한 징계가 임할 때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막대기로 막기던 수레바퀴를 돌리는 것 같은. 아, 이제 내가 죽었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온전한 알곡에 있다는 거. 알곡을 얻기 위해서라는 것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탈곡의 의미. 하나님의 심판은 택한 백성에게는 징계와 연단을 통한 회복이지 결코 멸망이 아닙니다. 고난이 아무리 극심해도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가 아주 엎드러지게 하지 않습니다. 껍질만 깨뜨리고 온전한 알곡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맺어야 될 열매, 알곡은 무엇인지 잘 알죠? 성령 열매입니다. 착함, 의로움, 진실함 또한 빛의 열매로 이어지겠죠. 그리고 베드로 후서 1장 4절에 보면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을 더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신다라는 말씀이거든요. 이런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게 되고 이것이 바로 신의 성품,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이요 성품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 15장 4절 이하에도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인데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고요.
열매를 맺지 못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게 된다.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게 될 것이다. 열매 없는 가지는 의미가 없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너희는 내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29절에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다. 그의 경영은 기묘하여 지혜는 광대하다. 하나님의 경영. 그러니까 이 농부들이 농사를 짓는 이 모든 과정, 방법도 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통해서 깨닫게 되었다는 사실 강조하고 있죠. 그의 경영은 기묘하다. 하나님이 하시는 경영은 기묘하다. 기묘하다, 히브리어 팔라, 뛰어나다, 비범하다, 기이하다, 놀랍다는 뜻이죠. 이사야서 9장 6절 하나님께서 보내실 그리스도의 이름을 기묘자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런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예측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이고 놀라운 계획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혜는 광대하다. 강대하다. 하나님의 지혜는 크고 강하고 반드시 성공하고 번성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앗수르의 위협과 다가올 바벨론 포로 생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 지금 직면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원인과 과정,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실패가 아니야. 기묘하신 경영자이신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속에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는 우리의 인생의 밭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전지전능하신, 그렇죠. 다 이해할 수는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경영은 기묘하고 결국 목적은 뭐예요? 생명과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하는 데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왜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십니까? 이 심판을 통해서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게 하셨고요. 생명과 구원의 열매를 하게 하셨죠. 우리도 그와 같은 과정과 뜻을 두시고 목적을 두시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 고난의 시간을 지날 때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이 징계질 당하는 단계라면 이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농부는 영원히 밭을 갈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제 연단이 끝나면 곧 씨를 뿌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옥토로 바꾸시는 거예요. 옥토란 좋은 땅이란 뭐라고 하셨습니까? 말씀을 듣고 인내하며 지켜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맞춤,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훈련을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감사해야 되는 거죠. 남들과 비교할 필요 없어요. 왜 저 사람 평안한데 나만 힘들어 보이지? 왜 나만 힘들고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아, 내가 그만큼 교만하고 고집이 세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빨리 돌이키면 되니까요.
나를 소양이 아닌 귀한 곡식으로 쓰시기 위해서 강한 타작을 하시는구나 라고 묵상하면 되는 거예요. 혹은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짝대기로만 치시는구나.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농사의 끝은 추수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행하시는 일들은 결국 우리를 하늘의 곡간, 영원한 천국의 알곡으로 만드시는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뭐 어렵지 않죠? 네. 기묘하신 경영자이신 하나님의 손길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요. 겸손하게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거룩함을 회복하는 일에 힘쓰면 되겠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농사짓는 비유를 통해서 모든 과정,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얻어 농부들이 그 합당한 과정에서 또 그 모든 씨앗을 뿌려 기경하는 일, 기경은 씨앗을 뿌리기 위함이고요. 씨앗을 뿌리는 목적은 열매가 아니겠습니까? 농부들도 그 열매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고 모든 지혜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기경하시고 생명의 말씀의 씨앗을 뿌려 알곡이 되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천국 창고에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거룩함을 회복하고 거룩한 주의 자녀 백성들로 살아가여 가서 복의 근원이 되고 모든 사람들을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주여, 우리가 지금 어떠한 시련, 과정을 지나고 있나요? 수레바퀴 같은 시련일 수도 있고 작대기 같은 시련을 우리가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온전케 하여 성숙한 알곡되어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게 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손길임을 생각하며 감사하고 항상 겸손하며 경건의 훈련에 힘쓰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